안녕하세요. 혜광철리원입니다. 지금 밖에는 장미꽃이며 금국화 같은 형형색색의 꽃들이 만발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손금의 종합세트라고 할 수 있는 손금 보는 순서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손에는 한 사람의 특성이 모두 다 담겨져 있다. 그래서 손을 보면 그 사람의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성격이 어떻고 자기가 목표한 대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삐뚤빼뚤 가고 있는지, 의지력이 강한지 마음이 심약한 사람인지, 행복한 길을 걷고 있는지 험난한 길을 걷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모두 손에 담겨져 있다. 그러니까 손을 분석하는 것은 곧 인생을 분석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손을 보는 방법에는 수형학과 장문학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수형은 그야말로 손의 모양, 크기, 생김새 이런 것들을 보고 파악하는 것이고, 장문은 손금입니다. 손금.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손금을 본다 할 때 그 장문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피문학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주로 지문을 말합니다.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 그 다음에 유전인자, 이런 것들이 다 지문에 스며들어 있다. 그러면 손을 볼 때 무엇부터 봐야 하느냐? 자, 먼저 손바닥의 피부결을 봅니다. 스킨 릿지라고 그러죠. 자, 부드러운 손바닥인지 거친 손바닥인지 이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향이 나타난다. 자, 손바닥이 거칠다 그러면 야외 활동에 적합하고 신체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손으로 주로 노동하는 사람들, 손바닥이 부드럽고 소프트하고 비단결 같다. 그러면 신경이 예민하다, 수용적인 사람이다, 모든 것에 민감하고 끼가 발달돼 있다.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손가락의 유연성을 봅니다. 자, 손가락이 뒤로 잘 젖혀지는지 아니면 뻣뻣하게 안 젖혀지는지. 손가락이 뒤로 안 젖혀지고 뻣뻣하다 그러면 고집이 세고 아집이 세고 독단적이다, 폐쇄적이고 보수적이고 너무 현실적이다. 남들이 말하는 거 잘 안 듣습니다. 자기 고집대로 밀고 나가요.
반면에 손가락이 뒤로 이렇게 잘 젖혀지고 유연하다. 그러면 사교적이고 예술적이고 충동적이다. 대신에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귀가 얇은 사람이죠. 좋게 말하면 사교적이고 나쁘게 말하면 줏대가 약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손가락의 길이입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엄지손가락이라고 그랬죠. 엄지손가락을 볼 때는 길이와 유연성을 봅니다. 자, 길이가 길다. 그러면 리더형이다. 성격이 강하다. 의지력이 강하다. 자기 통제력이 강하다. 이성적이다. 엄지손가락이 짧으면 성격이 여리다. 리드를 당하면서 산다. 이성보다는 감성적으로 발달되어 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뒤로 잘 젖혀지는지 안 젖혀지는지, 자, 뒤로 잘 젖혀진다. 그러면 자기 통제력이 약하다. 결단력이 좀 부족하다. 룰루랄라식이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검지손가락이죠. 검지손가락은 자기 자존심, 자부심, 지배욕, 권력욕 이런 것을 봐요. 그래서 검지손가락이 네 번째 약지손가락보다 긴 사람은 자존심, 권력욕 이런 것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 다음에는 중지죠. 중지는 곧 나 자신을 표현합니다. 자신의 존재감, 도덕성이 얼마나 강한지, 사리분별을 얼마나 잘하는지, 준법정신이 강한지, 나를 얼마나 지켜가며 가는지 이런 것을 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약지손가락은 인기를 끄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얼마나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는 추진력이 있느냐. 또 남자들의 약지가 길다. 그러면 이 사람은 바람기가 좀 있다. 인기에 영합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소지는 성적인 능력, 이재 능력, 소통 능력, 언변, 대인관계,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을 봐요. 자, 여기서 손가락이 발달되어 있다는 것은 길이가 길다 이런 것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는 지문을 봅니다. 그런데 지문은 육안으로 보기가 힘들죠. 잉크로 찍어서 봐야 돼요. 지문에는 그 사람의 고유한 사고방식이 새겨져 있다. 유전인자, 예를 들면 유전적인 질병의 소인들이 지문에 들어있다. 그래서 지문은 뇌파를 대변하는 대표적인 문양입니다. 그런데 그 지문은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르다. 그래서 범죄학에서 주로 이용하고 있죠. 지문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보면, 하나는 이렇게 물결 모양입니다. 물결 모양, 고리 모양이라고도 그러죠. 이런 지문의 소유자는 시류에 편승한다. 물결 흐르는 대로 무난하게 편승해 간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아치형 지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다. 일하는 것을 무지하게 좋아한다. 일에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상당히 보수적이다. 이런 것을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소용돌이 문양이 있어요. 이런 지문의 소유자는 목표의식이 강하다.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여럿이 조직을 이루어서 일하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비밀스럽게 나만의 공간에서 독립적으로 일하는 것을 좋아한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손금입니다. 손금. 먼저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은 여기서 이렇게 엄지구를 감싸고 가죠. 생명선은 안정성과 활력의 척도를 나타냅니다. 삶의 근본 뿌리를 나타내죠. 그래서 생명선이 감싸고 도는 여기 엄지구, 여기가 탄력 있고 따뜻하면 체력과 활력이 강하고, 납작하고 흐물흐물하면 무기력한 사람이다. 그래서 체력의 강도와 가정생활이 원만한지, 가정에 우환이 없는지, 가정이 안정적인지 이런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생명선은 에너지를 퍼올리는 뿌리 역할을 해요. 때문에 생명선이 길고 곧고 힘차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그 사람의 삶이 안정적이다. 선이 나약하고 얄팍하면 그만큼 무기력하고 삶의 의지가 떨어진다. 생활이 불안정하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얼마나 강한지, 질병에 얼마나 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보고, 나아가서는 장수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것까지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뇌선이죠. 자, 두뇌선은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두뇌선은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지, 생각하는 성격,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지, 그래서 마음의 탐조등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두뇌선이 예리하고 깊고 선명하게 쭉 뻗어갈수록 생각을 명쾌하게 한다. 두뇌선이 흐리멍텅하다. 생각하는 것도 흐리멍텅하다. 심하면 정신박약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뇌선이 길면 길수록 생각이 많아지고 결단력이 부족해요. 두뇌선이 곧고 짧다. 그러면 굉장히 직관적이고 결단력이 강하고 성격이 급하다. 그리고 얼마나 공부를 좋아하는지, 판단력이 얼마나 빠른지, 얼마나 사리분별에 명쾌한 두뇌를 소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두뇌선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감정선입니다. 감정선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자, 감정선은 감정을 어떤 식으로 표출하느냐, 사랑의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지 차가운 사람인지, 눈물이 많은 사람인지 냉담한 사람인지. 그래서 감정선을 눈물의 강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 감정선이 부드럽고 곡선 형태로 길게 뻗어간다. 그러면 배려심도 좋고 남들한테 사근사근하고 남들을 이끌고 갈 수 있는 리더십 기질도 있다. 반면에 감정선이 짧다. 그러면 앞서 나가지 못하고 뒷공문이 뺀다든지, 또 감정선이 직선형이다. 그러면 독선적이고 차가운 성격의 소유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감정선이 삐뚤삐뚤하고 흐리멍텅해 가면 감정 기복이 심하다. 도대체 마음을 읽을 수가 없다. 흐리멍텅한 감정의 소유자다. 자, 이렇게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을 가로 3대선이라고 그러죠. 주요 3대선입니다. 그리고 세로 3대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운명선이죠. 일종의 인생 항로선, 목표의식이 얼마나 강한지, 내 뜻대로 가고 있는지, 삐뚤빼뚤 가고 있는지, 직업이 안정적인지, 불안불안하게 가고 있는지, 본인의 개성이 강한지 약한지, 삶의 목표가 뚜렷한지, 남들과 타협을 잘하는지 독선적으로 가는지, 즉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지, 가다가 끊어지면서 가는지, 지속적으로 가는지, 이런 것들을 운명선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약지로 올라가는 태양선입니다. 재물선이라고도 그러죠. 얼마나 만족하며 사는지, 재물복이 얼마나 있는지, 하는 일에 만족스럽고 즐기면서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기 태양선을 통해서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업선이죠. 소지 쪽으로 올라가는 사업선. 사업운, 직장운 이런 것들을 봅니다. 사업의 규모를 크게 해도 되는지 아니면 소규모로 해야 되는지, 인내와 끈기심이 얼마나 강한지, 또 한 가지 목표를 정하면 얼마나 꾸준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저력이 있는지, 그리고 특히 건강 상태를 알아볼 수 있죠. 그래서 건강선이라고 합니다. 간과 위장 기능 상태를 주로 살펴볼 수 있다. 이렇게 손에는 개인의 모든 특성과 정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의 형태, 손가락의 길이와 유연성, 손금의 모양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다. 거기다가 그 사람의 사주풀이까지 대입하면 거의 완벽하게 그 사람의 인생 여정을 파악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손금을 보는 순서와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해 드렸고요. 더욱더 자세한 것은 기존에 올려놓은 각 항목별 영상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